얼굴에 너무 침 범벅이잖아. 치치치치. 카메라가 반가워요. 우와, 우와, 대단해. 어, 어, 엄마 뒤에 있어. 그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. 오, 오, 어이구, 어이구. 왜 들고 있는 거야? 거슬려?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잠이 깼어. 딩딩딩딩딩. 어, 이게 뭐다냐? 어이, 어리둥절해. 여기 어디야?
아까 찍고 이건 먹일 때 찍어줘. 나중에 다 먹으면. 내놔.
아.
속판사.
<laughs> 어, 냠냠냠냠냠. 쌀밥 먹었어요. 신기해. 거북이가 신기해요.
귀여워.
얘는 팔찌 색깔은 구분하려고 해놓은 것 같아.
그런 거 같아.
환영합니다. 저는 이번 시간 귀여운 펭귄 친구들 해설을 진행할 아쿠아레스큐 키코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펭귄 친구들은요, 우리가 아는 남극 펭귄이 아니라 따뜻한 남아프리카 케이프타운 지역에서 온 자카스 펭귄이라는 친구들입니다. 이 친구들은 온난 지역에 사는 펭귄이기 때문에 남극 펭귄보다는 체구가 작고 몸매가 슬림한 편에 속하는데요. 자카스 펭귄이 몸을 물에서 받아먹을 수 있게 풀 피딩 하고 있습니다. 물에서 받아먹는, 받아먹게 하는 이유는요, 펭귄 친구들이 지금도 수영 계속 계속 하고 있지만 알려드리면요, 저희 펭귄 친구들 어깨 보시면 실리콘 밴드가 있습니다. 색깔이 다 다른데요. 이 색깔별로 개체에 부여하고 있는 걸로 있고요. 그 중에 한쪽 날개에만
참,
어디?
지금 보시면 레드라는
나무 사이 밑에
아, 그래?
친구인데요. 이 레드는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무려 스무 살이 넘은 대형 펭귄입니다.
아하하.
레드뿐만 아니라 나머지 펭귄들
속에서 작은 돌을 가지고 노는 것도 좋아한다고.
등 한 번씩
아늑한 우리 집 바닥에는 보일러가 있어서 따뜻하게 잘 수도 있어.
헉, 우와, 하준아, 상어다, 상어.
저건 바울이
어, 가오리도 지나간다.
거북이.
왕거북이다.
예.
하준아, 왕거북이 진짜 크지?
이거 한층 더 내려가면 다.
아까는 여기 위에 못 올라가. 어, 짱 크다. 자기 우리의 세 배만 하다.
뭐가?
이거 상어.
<gasps> 아니.
방금 봤어? 일로 지나가는 거?
우와.
어, 찍고 있구나. 근데 이 부서지면 상어밥이잖아.
<gasps> 우와, 우와, 진짜 크다.
그냥 한층 내려가면 다 볼 수 있어. 어,
말미잘. 우와. 귀여운 물고기들이 있네.
어, 들어간다.
어, 가지마. 어, 감자다.
몇 시?
하준이. 아이고. 영영영영. 하프.
하프.
<laughs> 졸려요.
가자.
번의 상어가 먹이를 먹을 땐 그때 상어 이빨도 유심히 봐주세요. 자, 우리 뒤쪽에 있는 그루퍼도 먹이를 먹으러 입을
재밌었어요? 댕댕댕댕. 집에 가자.
수달 데려오길 잘했다, 그지? 집에 가서 수달 목욕시키고 하준이 침대에 두자.